당일 투표하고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 이유. 당일 투표에서는 국민의힘이 한 50% 정도 득표를 했는데 왜 사전투표에서는 33%밖에 득표를 못하고, 민주당은 당일 투표에서 48를 득표를 했는데 사전투표에서는 왜 63%나 득표를 하냐. 이런 큰 차이가 벌어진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 이준석이가 얘기를 하기를 사전투표 때는 원래 민주당 쪽 성향의 사람들이 투표를 많이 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잖아요, 이준석이가. 제가 그거를 반박을 하려고 그래요. 이번 22대 총선 때요, 60대가 가장 많이 투표를 했습니다. 20, 30, 40대가 투표를 많이 한 게 아니라 60대가 가장 많이 투표를 했다니까요. 제가 그래가지고 이거를 조사를 다 해봤어요. 20대 총선부터 해가지고요, 연령별 투표율이 어떻게 나오냐면은, 제가 이거 선관위 들어가서도 조사를 해보고 언론들이 또 발표한 자료 제가 정리를 좀 해봤는데, 20대 총선에서는요, 40대 이하, 그러니까 40대부터 10대까지가 55%를 투표를 했고, 50대 이상, 50대에서부터 60, 70, 80대까지는 45%를 투표했습니다. 20대는. 근데 21대에는요, 그러니까 지난번 2020년 4.15 총선, 그때는 40대 이하가 47%를 투표했고 50대 이상이 53%를 투표했습니다. 50대 이상이 점점 많아지잖아요. 그리고 22대 요번에 40대 이하가 40%밖에 투표를 안 했는데 50대 이상은 60%로 투표했어요. 이거 제가 정확히 자료를 종합을 한 거예요. 선관위 자료, 언론이 발표한 자료 이런 거 다 종합을 해가지고, 날이 갈수록 50대, 60대, 70대, 80대가 투표를 더 많이 했는데 어떻게 민주당이 사전투표를 그렇게 60% 이상씩 가져가고 국민의힘은 30 몇 프로밖에 못 가져가냐 이 말입니다. 어떻게 당일 투표하고 사전투표하고 이렇게 벌어지는 일이 생길 수 있냐 이거예요. 그것도 국민의힘에 완전히 불리한 쪽으로. 자, 이거 보세요. 이번 22대 총선에서 60대가 가장 많이 투표를 했어요. 두 번째가 50대, 세 번째가 40대, 네 번째가 70대, 60대가 가장 많이 투표를 했다니까요. 결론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당일 투표와 사전투표의 득표율 차이가 10몇 프로씩 생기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것도 표본 모집단이 날이 갈수록 20대 총선보다 22대 총선이 2배 가까이 늘어났고, 그리고 22대 총선은 3배 가까이 표본 모집단 수가 점점 늘어나는데 어떻게 당일 투표와 사전 투표의 차이가, 표준 편차가 이렇게 날이 갈수록 커질 수 있냐 이겁니다. 점점 줄어들어야지 모집단 숫자가 커지니까. 이거는 과학이에요, 과학. 통계학적으로 봤을 때 완전한 부정선거란 말입니다. 그것도 21대 총선보다 더 심한 부정선거가 저질러진 거예요, 이번에. 부정선거를 우리가 주위 사람들에게 알리려면요, 우리가 좀 공부를 해야 돼요. 과학적 근거를 들어서 그거를 가르쳐 줘야 되고, 특히 이번에 많은 국민들이 이상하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아니, 어떻게 국민들이 이런 선택을 할 수 있지?
보수 우파 쪽 국민들이 지금 충격을 받아가지고요, 다들 이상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뭔가 이상하다. 부정선거라고까지는 아직 거기까지는 인식이 미치지 못하고 있지만 많이들 이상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단 말입니다. 완전히 딴 나라 살고 있는 것 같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뭐 방법이 없어요. 이거를 계속 우리가 공부를 해서 알리는 수밖에 없어요. 하여튼 우리가 할 수 있는 영역 안에서 이 부정선거를 밝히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되고 공부를 해야 되고 어떻게든 우리가 투쟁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도하고요. 사전투표하고 당일